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코인 투자로 수익을 내고 누군가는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이제 시장을 움직이는 것은 단순한 감이나 운이 아니라 에이아이의 데이터 분석력이라는 사실을요. 에이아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이제는 금융시장을 예측하고 코인의 미래 가치를 분석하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경험 해보셨죠? 뉴스에서 비트코인 폭락 기사가 뜨면 공포에 팔아버렸는데 몇 주 후 다시 급등. 혹은 친구가 이 코인 유망해 해서 샀는데 계속 하락. 왜 우리는 투자할 때마다 실패할까요? 그 이유는 감과 감정에 의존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에이아이는 다릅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확하게 분석하고 시장 변화를 실시간으로 감지해요. 우리는 에이아이가 예측하는 데이터를 보면서도 막상 투자할 때는 자신의 감을 믿고 행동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에이아이의 예측을 활용하며 균형 잡힌 투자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에이아이는 코인 시장을 예측하기 위해 여러 가지 데이터를 활용합니다. 대표적으로 on-chain 데이터, 코인의 이동량, 보유자 분포, 소셜미디어 분석, 트위터, 뉴스 커뮤니티의 반응, 기술적 분석, 차트 패턴, 거래량 분석, 매크로 경제 데이터, 금리, 유동성 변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과거 패턴을 학습하고 변수를 분석해서 미래 가격을 예측하는 거죠. 예를 들어 특정 시점에서 비트코인이 급락했던 이유가 과거 데이터와 일치한다면 에이아이는 비슷한 상황에서 다시 하락 가능성을 경고할 수 있습니다. 일부 에이아이 trading 시스템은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의 높은 정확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챗지피티, 퍼플렉시티, 코파일럿 등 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의 가격에 대해 십칠만 달러에서 삼십오만 달러까지 상승 예측을 한 건데요. 그렇다면 에이아이의 예측이 실제로 맞았던 사례를 볼까요? 이천이십일 년 에이아이는 비트코인 육만 달러 돌파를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코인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이 육만 달러를 돌파하지 못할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육만 달러를 예측했고 결과적으로 비트코인은 육만 달러를 돌파하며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안겨주었죠. 이천이십이 년 에이아이는 강력한 하락장을 경고했는데 실제로 시장이 급락했죠. 과거에는 암호화폐 시장의 예측이 쉽지 않았지만 최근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최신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다양한 변수들까지 예측하여 놀라운 정확도로 코인 시세를 맞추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최근 일 년 동안 가장 상승률이 높았던 코인 엑스알피는 어떨까요? 일론 머스크의 에이아이 그록은 XRP 가격을 구 달러에서 십삼 달러로 상승 예측했는데요. 많은 전문가들이 그록의 전망이 현실적이라고 평가하며 투자자들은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분석한 이천이십오 년 기대되는 코인 중 하나로 손꼽혔던 XRP 리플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Recently, there has been frequent discussion about the potential price increase of X R P. How high do you think X R P could rise?
There is a possibility that X R P could rise to as high as twenty dollars within the first half of twenty twenty-five. While market volatility means it may take some time, a key factor for X R P's upward trajectory will be significant developments in the global financial markets.
In the near term, what is your outlook on how far X R P's price could go?
X R P is continuously strengthening its integration with the traditional financial system. In particular, if the ongoing lawsuit with the U S Securities and Exchange Commission, S E C, reaches a resolution, we are likely to see a substantial influx of institutional investors. Considering these factors, there is an eighty-one point six percent probability that X R P's price could reach up to twenty dollars in the first half of twenty twenty-five.
Looking ahead, how do you foresee the future value of X R P developing?
Moreover, X R P is positioned as a key asset driving innovation in the global payment system. The fact that major financial institutions have already filed for X R P E T Fs indicates that institutional capital is preparing to flow into X R P. If an E T F receives regulatory approval, we could witness an astronomical inflow of funds. Furthermore, if U S financial regulations become more favorable, X R P has the potential to surpass one hundred dollars. This would mark the beginning of an entirely new financial paradigm, one that the cryptocurrency market has never seen before.
에이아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이제는 에이아이 기반 코인 프로젝트들이 등장하며 에이아이가 코인을 예측하는 것을 넘어 운영되는 시대로 변하고 있습니다. 많은 코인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와 관련된 코인 시장의 규모가 십 배 이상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하며 이제는 정말 에이아이 기술은 코인 시장에서도 뗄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는데요. 엑스알피는 현재 트럼프 정권과 관련된 정책적 변화로 인해 신고가를 달성한 후 조정 구간에 있습니다. 그러나 에이아이는 거래량과 시장 심리 변화를 분석한 결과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월 사이 본격적인 폭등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맞춰 매수를 고려한다면 큰 수익을 얻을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암호화폐 시장에는 늘 세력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제가 알아온 세력 정보를 보면 이미 세력들은 에이아이 기반을 통한 분석 시스템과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목표 가격과 타이밍을 미리 설정해두고 움직입니다. 하지만 이 정보가 일반 투자자들에게 공개되면 예상된 흐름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에이아이 예측 정보는 제한적으로 공유되거나 특정 시점에서 삭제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제가 딥러닝 시키고 지난 수년간 훈련해온 에이아이 분석 시스템을 통해 얻은 코인인데요. 움직임이 거의 없다가 최근 거래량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가격을 끌어올리려고 매집을 하는 걸로 보이는데요. 모두가 에이아이 기반으로 코인을 매수한다면 우리가 진짜 원하는 최종 목표가까지 도달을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일공 이사칠이 공사이구 전화번호로 탈개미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에이아이가 분석한 이천이십오 년 코인 정보 모두 공유하겠습니다. 이미 인간보다 높은 수준을 가지고 있는 인공지능은 인간이 분석한 자료에 비해 훨씬 높은 정확도를 갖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